엄마, 비행기를 타면은
비행은
영양미! 영양미! 엄마, 여기 가서 보는 것도 네이버에 쓰는 거야.
어? 어?
짠, 짜잔.
짠짠.
버스도 다니네.
어?
버스도 다닌다.
어.
이런데 고등어 비 엄청 많겠다. 아, 이제 건너가는 게 있어.
제 배주변에 제일
이게 나중에 물이 찬다는 거잖아.
어, 아닐 것 같은데?
물이야.
<laughs> 이게 바짝 말랐는데?
어?
제일 같은
우리 이 길이 이따가 없어진다는 거 아니야?
이따가도 길이 있을 것 같은데?
<laughs> 지야, 이따가는 이 길이 없어진대.
있을 것 같아.
있을 것 같은데?
일로 와.
길이 없어지지 않을 것 같아.
근데 여기 배하고 이런 거 있나?
몰라.
보통들이 많이
오,
저기 있나? 저기 사람들도 있는데? 여기 왠지 현지
사람들 뭐, 조개 캐는 거 같지 않나?
사람들일 것 같지 않아?
어, 조개 캐는 거 같은데.
찍어봐.
여기에 사는 사람들.
언니, 저기
우와.
야, 우리 이거 바다로
새 봤어? 오, 새!
야, 지혜 봐봐, 봐봐. 바다 맞아.
바다로 차가.
<laughs>
어, 저기 새도 있어.
내가 제일 먼저 가서 나는
여기가 불법 바다가. 일단 펜션이
어딘지.
여기 차를 대놓고 여기 읽을까?
아, 물이 많아, 엄마. 이거 아니야. 아, 엄마 왜 뭐 안 챙겼는데? 엄마 뭐, 아빠 뭐 안 챙겼어?
개? 살아있는 거야 아니면은 아니 보자.
안에 있어.
보자. 오! 그 쪽쪽 빨아먹자. 지하는 찾았어. 소라게. 들어가게. 어? 귀여워, 귀여워, 귀여워.
이거 여기 냅두고 이거 여기 사가도 돼?
응.
우리 아들은 태어난 지 지금
어?
나도 내려줘라.
200일밖에 안 됐다.
뭐라고?
200일밖에 안 됐다.
200이?
나 좀 살려줘.
아직 이빨도 안 나나게다.
나 잘 빠졌다.
여기서 다시 들어가 봐봐. 발 봐봐봐.
발 어디 있는지 봐줘봐.
응.
그치?
응.
언니는 물에 떠 있어 지금.
그대로.
재밌었지?
재밌었습니다.
짜잔 짠짠짠 짠짠짠.
짠짠짠.
오늘은 순대를 먹어볼 거예요. 순대는 초장을 찍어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. 근데 맛있어요. 이제 이렇게 먹어볼게요. 새돌이가 있어.
그러니까 뭐 아무 느낌도 없지?
가마 가마 가마. 없지 물고기가. 무슨 물고기야. 뭔 소리야. 어? 어? 지아야, 그 뭐야? 어?
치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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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유. 이거 빼줘라. 치유, 이거 빼주라고. 뭔지 엄마는 몰라. 아빠가 뭐라 했는데.
나 아니, 시야가 잡고.
몰라. 그냥 놔둬.
아빠 내 말이 안 들려?
오! 오!
왜?
오!
아빠 이만한 장어, 장어, 장어.
왜? 어? 어?
아빠!
엄마가 잘 안 감긴다고 했는데, 지혜야.
아빠 이거 잡았어.
아빠가 뭐가 안 감긴? 자, 고기 몇 마리 잡았습니까?
8마리요.
8마리 잡은 소감 한 말씀.
지금은 물고기를 8마리나 잡아서 너무 행복하고 기쁩니다.
축하합니다.
아빠 온다.
낚시는?
영명이!
그대 단 한 사람, 나에겐 오직 한 사람, 세상 누구보다 내게 소중한 사람, 널 사랑해 널 사랑해, 이 말 너에게만 하고 싶어. 네가 없이 난 살 수 없어서 사랑 하나로만 살아가는 나에게 내 마지막 그날까지 사랑으로 남아주길 그대만이.
소중한 너를 위해서 내게 남아있는 미련 모두 버려도 내 사랑은 내 사랑은 아직 너 하나만 원하는데 영원히 너를 지켜준다는 약속 하나로만 살아가는 너에게 내 사랑은 단 한 사람 다시 태어나도 그대만을 사랑할게.
얘들아, 노래방은?
영명이!
어?
아까 어제 햇빛이 비쳐서 다 맑은 건가 봐.
아니, 지아야. 우리 어제 여기 어떻게 왔지?
길이 어디지? 물고기.
어제 아무도 안 믿었잖아.
우리 절로 가야, 어디지?
여기를 이렇게 해서 저까지 가야 돼.
일로 가야 되나? 그렇네.
갈 수 있을 것 같은데, 낮아서.